안녕하세요. 요즘 가장 핫한 음식 중 하나가 바로 김부각인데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 먹어볼까 하고 백종원 김부각 레시피 검색을 했는데 뭐 도저히 못 만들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만드는 걸 시원하게 포기하고 맛있는 김부각을 사 먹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메뉴가 바로 이 홍자매 부각인데요. 일단 뭐 긴 말 필요 없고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오! 자, 이렇게 보시면 깨와 찹쌀이 이렇게 가득 붙어 있거든요. 우선 향이 엄청 고소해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바삭한 소리 느껴지시죠? 김부각을 보통 밥 반찬으로 많이 먹었지만 담백하고 바삭한 맛 때문에 계속 손이 가는 게 입이 심심할 때 간식으로 딱이에요. 김에는 다양한 영양 성분이 함유돼 있어서 각종 성인병 예방에 효능이 뛰어납니다. 물론 술안주로도 최고! 이제 과자 대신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홍자매 김부각 어떠신가요?